오늘은 특보 추적 보도로서 뉴스를 시작합니다. 저우위보 즉 한글 이름 주옥파와 인민망 한국대표처를 둘러싼 미스터리에 관해 에포크 타임즈가 추적 보도했습니다. 유령회사를 만들어 막대한 영업적자까지 내며 한국에서 추구하는 바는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인터넷판에 보도를 했는데요. 저우위보와 인민망과 한국 강원도 관계를 다루었던 한국 소셜미디어들인 유튜버들까지 고소 고발하겠다는 법무법인을 통해 서신을 보내와 한국민들에게 충격과 분노를 동시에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성욱 추적 전문 기자가 보도해드립니다.
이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여론의 역풍을 맞아 표류하고 있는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설 사업에는 한 중국인 여성 저우위보 한국명으로는 주옥파라는 인민망 한국대표처 대표의 입김이 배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최문순 강원도 도지사와 더불어 저우위보의 행적을 둘러싼 논란과 의혹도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확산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라고 보도합니다. 인터넷상에서 저우위보 혹은 주옥파 관련 글들이 하나 둘씩 삭제되거나 비공개 처리됐습니다. 주로 부정적이거나 비판적인 내용의 게시물이었다고 동매체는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 내 최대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에서도 주옥파 인물 정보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일부 유튜브 채널의 경우 유튜브 운영사인 구글코리아 법무팀으로부터 개인정보 침해를 이유로 해당 동영상 수정을 요구받았고 결과적으로 동영상을 내려야 했습니다. 저우위보 즉 주옥파에게 부정적인 글이나 동영상을 게시하거나 공유한 일부 누리꾼들은 모 법무법인으로부터 관련 게시물을 삭제 혹은 비공개 처리하지 않을 경우 소송을 걸겠다는 서신을 받기도 했습니다. 전자우편은 총 7개 항으로 누리꾼들의 게시물을 캡처, 인쇄해 보관하고 있으며 해당 게시물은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타인에 대한 혐오를 조장하고 있어 민형사상 조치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수 누리꾼은 법적 조처를 하겠다는 협박에 굴복하여 게시물을 삭제하거나 비공개 처리해야 했습니다. 2011년 인민망 한국대표처 대표 부임 후 10년 동안 한국 사회를 종횡무진하던 저우위보가 돌연 자신의 온라인상 프로필을 지우고 자신에게 부정적인 글을 게시하거나 공유한 누리꾼들을 고소 고발하겠다고 협박하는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동매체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언론사 대표라는 명함을 들고 사실상 로비스트로 활동을 해온 저우위보의 지난 행적과 더불어 미스터리한 대목입니다.
설립 이래 현재까지 저우위보가 대표를 맡고 있는 인민망 한국대표처도 의문에 쌓여 있기는 마찬가지라고 밝힙니다. 인민망은 어떤 회사일까? 에포크타임즈의 취재에 의하면 인민망은 1997년 1월 1일 서비스를 개시한 인민일보의 온라인 플랫폼이라고 밝힙니다. 2011년 9월 27일 일곱 번째 외국어판 서비스로 한국어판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해 11월 1일 자회사 형태로 인민망 한국대표처 지국인 주식회사 피플닷컴 코리아를 설립했습니다. 한국 진출 외국 언론사 중 첫 번째 현지법인이자 인민망의 세 번째 해외 법인이라고 합니다. 이와는 별도로 인민일보는 또 다른 자회사 인민일보 문화전매의 한국법인으로 2016년 인민일보 문화전매 한국대표처로 그 약칭은 인민일보 한국대표처를 설립하고 청위친을 대표로 선임하였습니다. 따라서 인민일보 한국대표처와 인민망 한국대표처는 별개의 법인이라고 합니다. 한국법인 설립 4년차였던 2015년 인민망은 한국 최대 포털사이트 네이버와 제휴를 맺었습니다. 이로써 인민망 한국어판의 모든 기사가 네이버 검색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되고 있고 인민망은 네이버 뉴스 검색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한국어로 기사를 제공하는 유일한 중국 매체로 자리매김했다고 합니다. 중국 중앙텔레비전인 CCTV, 신화통신사와 더불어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3대 매체인 인민일보가 인민망을 설립한 배경은 무엇일까라고 두 번째 의문을 제시하며 그 해답을 밝히고 있습니다. 피플닷컴 코리아 홈페이지의 공식 소개에 따르면 인민망은 중국 공산당과 국가 거버넌스의 중요한 자원이자 수단이다라고 정의합니다. 아울러 피플닷컴 코리아는 중국 공산당 중앙 차원의 대외 홍보 사명을 담당하고 있다고 스스로 소개하여 중국 공산당의 해외 선전기구라는 본래의 정체성을 숨기지 않고 있다고 보도합니다. 이는 설립 시부터 현재까지 대표를 맡고 있는 저우위보 주옥파의 행적과 더불어 인민망이 한국 현지법인을 설립과 운영하는 본래 목적을 짐작하게 한다고 전합니다. 실제 인민망 한국어판은 홈페이지에 그간 한국에서 이룬 성과물로 강원도와 전라남도 등 10여 개 한국시 도급 지방정부 광역자치단체를 비롯해 황해경제자유구역청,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청, 한국해외홍보원 등 한국 정부 기관과도 사업협력 계약을 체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중교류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강원도와 황해경제자유구역청으로부터 감사패를 수여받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규모 면에서 피플닷컴 코리아는 전체 직원 4명 규모의 소기업입니다. 법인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 1975년생 주옥파가 대표이사, 1980년생 장회, 1991년생 리메이위가 사내이사, 1990년생 샤쇠가 감사로 등록돼 있다고 취재 결과를 보도했습니다. 장회, 리메이위, 샤쇠는 모두 중국 국적자로 인민망 한국대표처 기자로 현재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설립 때부터 서울특별시 중구 태평로 1가 25 한국프레스센터 빌딩 9층 사무실을 사용하다 2020년 1월 서울특별시 중구 세종대로 서울파이낸스센터 빌딩 6층으로 이전하였다고 합니다. 이 건물은 임대료가 비싸기로 유명한 건물이라고 소개합니다. 경영면에서 피플닷컴 코리아는 부실기업의 전형이라고 동매체는 폭로합니다. 지속적으로 영업 손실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 이유를 들었습니다. 연간 매출액은 2016년에 9억 6,715만 원, 2017년에는 12억 7,397만 원, 2018년은 10억 3,310만 원, 2019년엔 8억 4,938만 원을 기록하고 있다고 상세하게 보도합니다. 당기순이익은 2016년 적자 2억 7,654만 원, 2017년 적자 1억 1,734만 원, 2018년 적자액은 5억 2,935만 원, 2019년 적자액은 7억 2,504만 원으로 매년 손실액이 늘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반면 증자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자기 자본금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2011년 설립 시 13억 1,800만 원이던 자본금은 2016년 29억 2,735만 원, 2017년 29억 7,678만 원, 2018년 33억 3,644만 원, 2019년 45억 1,904만 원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특히 지난해 2020년 1월과 6월 두 차례 증자를 통하여 자본금은 2020년 1월에 47억 7,529만 원, 2020년 6월에는 무려 55억 9,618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2019년 12월 6일 베이징 인민망 본사에서 론칭한 중국 복합문화타운인 차이나타운 건설 사업과 관련 있어 보인다고 동매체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더 베레 주식회사 코오롱 글로벌 기업 분석 리포트에 의하면 개발법인인 라비에벨 중국 복합문화타운 임원진에는 이근형 코오롱 글로벌 라비에벨 사업팀 이사, 김신조 내외주권 대표이사, 박창범 전 사단법인 대한우슈협회 회장과 더불어 2021년 4월 저우위보 피플닷컴 코리아 대표가 새로운 사내이사로 선임됐다고 합니다. 즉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설 사업에 투자할 목적으로 증자를 했다 해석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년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재무 상태와 더불어 피플닷컴 코리아가 법인 등기부에 기재한 법인 목적도 의문스럽기는 마찬가지라고 의문을 제시했습니다. 목적만을 두고 볼 때 언론사인지 알 수 없기 때문인 것이라고 합니다. 2011년 법인 설립 등기 시 부가통신 서비스, 인터넷 정보 서비스 등 두 가지 항목이던 목적 업무는 2012년부터 2020년까지 추가 변경돼 2021년 현재 22개 항목에 이른다고 그 이유를 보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업무 항목을 보면 광고 디자인, 제작 유포 대행, 컴퓨터 소프트웨어, 주변기기 개발, 판매, 컴퓨터 네트워크 기술 개발, 자문 서비스, 인터넷 웹 관련 기술 개발, 전시 및 문화교류 활동 개최, 회의 서비스, 홍보 기획 및 컨설팅, 번역 서비스, 문화 공연 티켓 판매, 생활용품 판매, 의류 전자상품 수출입, 여행, 촬영 장비 및 스튜디오 임대, 중국어 및 한국어 인터넷 교육, 경영 컨설팅, 국제회의 기획, 기타 행사 기획 및 대행 서비스, 전자상거래, 유학 서비스, 밸브류 제조, 밸브류 수출을 명시하고 있다고 사업 종류를 보도합니다. 그중 눈에 띄는 대목은 밸브류 제조 수출 업무입니다. 기본적으로 미디어 기업인 피플닷컴 코리아가 본연의 사업인 미디어 부분이 아닌 공산품 제조 수출을 명시한 것입니다. 피플닷컴 코리아의 법인 등기부 등본과 재무 내역을 확인한 한 세무사는 영리 행위를 하는 법인이라 판단하기 어려운 전형적인 유령회사이다. 쉽게 말해 직원 4명이 매년 100만원 벌어서 200만원 쓰는 꼴이다. 이런 재무구조를 유지하면서 영업활동을 하는 이유를 납득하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이 세무사는 보통 외국 법인이 한국에서 영리 행위를 하려면 유한회사를 설립하는 형식을 취한다. 피플닷컴 코리아는 주식회사 형태인데 수익 사업은 하지 않으면서 업종은 수십 가지를 나열한 것을 종합해 봤을 때 이건 누가 봐도 다른 목적을 지닌 회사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 연간 매출액에 비하여 형식적인 자본금도 지나치게 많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법인 등기상 사업 목적란에 미디어와 관련 없는 밸브류 제조, 수출을 명기한 것에 대해서도 이 세무사는 제조업과 수출입법이 명시되면 움직일 수 있는 자금 규모가 커진다. 외국환관리법의 제약도 덜 받는다. 산업자본 명목으로 자금을 조달해야 제약이 없거나 덜하다. 외국환관리법의 적용을 받으면 1만 달러만 넘어도 자금 출처, 용처 등 소명해야 하는 항목이 많아진다고 지적했다고 매체는 전합니다. 결과적으로 한국 진출 10년 차를 맞이한 인민망 한국대표처 피플닷컴 코리아와 저우위보 대표의 행적은 파고들수록 물음표를 더한다고 의문을 제시했습니다. 인민망이 매년 막대한 영업 손실을 기록하면서까지 한국에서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 에포크타임즈는 마지막으로 저우위보는 학자 출신 언론인인가? 자국의 국익을 위해 봉사하는 로비스트이자 스파이인가라는 의문을 제시하면서 이 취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상 취재 전문 성욱 기자였습니다.
이상 KUMC 뉴스를 마칩니다. 더욱 알차고 정확한 뉴스를 보도하기 위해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